アスファルトの隙間に根を張って、もうかなり繁殖してますね。絨毯のようだ。あ、取れるのかな。
안녕하세요, 맨프리입니다. 오늘도 제가 이제 고민가 일본의 그 전통 가옥을 어, 재생하는 장면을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요. 오늘은 진입로입니다. 네, 이제 저희 집으로 올라오는 약간 경사진 진입로에 어, 아스팔트로 원래 깔려 있었던 것 같은데 한 이십 년을 갖다가 이제 방치를 하다 보니까 식물들이 이제 그 아스팔트 진입로를 다 점령을 했어요. 개 중에는 저렇게 이제 아스팔트 갈라진 틈으로 뿌리를 내렸는데 이 녀석이 너무 크게 자라가지고 어우, 뿌리가 도대체 제거가 안 되는 거예요. 삽날이 굉장히 날카로운데도 한참 애를 먹었습니다. 아, 이제 아스팔트 갈라진 틈으로 들어간 뿌리는 좀 제거하기 어렵고 이제 그 위로 퍼져 있는 거는 좀 그나마 수월한데, 아, 이 녀석이 제일 강적이었던 것 같아요. 여태까지 중에서. 이제 거의 다 제거를 했고, 이제 이런 뿌리 깊게 내린 녀석이 몇 그루 있는데 이제 하나 정도 남았습니다. 이제 센 놈은. 저 보세요. 지금 풀들이 이렇게 뭐라 그래, 융단 걷는 것처럼 지금 말려서 이제 걷어지고 있잖아요. 예. 아주 그냥 고생했어요, 저거. 그래도 뭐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이제 처리가 되기 시작하니까 좀 한편으로는 즐거웠습니다.
全部つながってるんで、切らなきゃ。
드디어 끝이 보이네요. 멈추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해나가면 끝이 나는 것 같아요.
좀 천천히 까몰리고 아까까지 불법 식물들이, 불법 침입한 식물들이 차지했던 자리를 제가 물리치고 이제 그 자리에서 점심 식사를 좀 하겠습니다. 오늘은 메뉴가 많아요. 네. 어제 카시아 후배 집에 갔다가 너무 맛있는 한식집 있어가지고 거기서 만두를 좀 사왔거든요. 김치만두. 크기도 커요. 네. 음. 한 입에 넣긴 좀 커. 맛있네. 그리고 어제 만들어 놓은 숭늉. 숭늉 안에 밥이 좀 있으니까 음. 국물도 맛있죠. 이 영상은 일본 쪽에는 방영을 안 할 거예요. 왜냐면 일본 사람들이 다 모르는 맛이거든. 김치만두 모르지, 숭늉도 모르지. 또 비장의 무기, 어제 후배가 안쓰럽다고 줬는데 요즘 이렇게 제가 또 요즘 동정을 받는지 모르겠어요. 안, 옛날에 안 그랬는데. 총각김치입니다. 총각. 일본에서는 총각이란 말 그대로 써요. 그 대신 발음이 잘 안 돼가지고 총가라고 합니다. 총가. 예, 장가 가지 않은 청년을 총가라고 얘기해요. 여기서도. 어우, 음? 몇 년 만에 먹어보는 맛인지 모르겠네. 땀 흘렸죠? 앞에 멋진 설경 있죠? 오래간만에 맛보는 한국 음식의 온퍼레이드. <laughs> 최고네, 최고. 모자랄까봐 낫또도 준비해놨어요.
이 동네가 니가타현 바로 옆이 우오누마라고 일본 최고의 뭐 맛있는 쌀이 나는 산지예요. 그 쌀로 했더니 숭늉도 맛있네. 제 뒤에 아스팔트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. 햇빛 본 건 진짜 얘네들도 한 십 년 만일 거예요. 음. 결국 혼자라서 거기다 또 도구가 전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도구나 뭐 이런 걸 좀 사기 전까지는 정말 하루하루 미약한 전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티끌 모아 태산이란 말이 있듯이 오늘처럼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면 언젠가는 이루어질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저 진입로 보세요. 똑같았는데 지금 깔끔하게 이렇게 올라왔죠. 여기까지 왔잖아요. 네. 얼마 안 걸릴 것 같습니다. 네, 저도 마음은 급하지만 참고, 예, 멋진 설경 보면서, 예, 이겨내야죠. 지금 이게 제 시선에서 보는 경치예요. 이 경치를 바라보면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. 힘이 날만 하죠? 네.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 잘 부탁드립니다.